네, 안녕하세요. 어, 또 오늘 당구장 영상을 찍습니다. 당구장 돌아다니, 새로운 당구장 다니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래저래 또 새로운 당구장에 왔습니다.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에 있는 새로 오픈한 비즐 캐롬 클럽이라는 곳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가브리엘 이 점 영 다이가 여섯 대, 이쪽에 여섯 대 있고요. 이쪽에
오 번에 지금 해드릴 수 있는데.
아, 네. 이쪽에 네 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열 대가 있는 당구장이고, 지금 오늘은 동호회 시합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정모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은 클럽 정기 모임에서 오늘 대회를 하는 것 같습니다. 흡연실이 이렇게 생겼고 깔끔하게 현대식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건물 자체는 그렇게 현대식 건물은 아닌데 그 삼 층짜리 건물이고 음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좀 서울에서 차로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달려온 것 같은데, 달려온 것 치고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당구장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